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므로 화살을 받는 쪽이고 충분 조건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 이런 명제가 되는 것을 고르세요. 자, 기역은 어, P라는 진리 집합은 일단 x, y가 영보다 작을 때니까 어, 두 개의 각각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이거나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x가 영보다 작고 y가 영보다 큰 경우라는 것은 어, x가 마이너스 y가 플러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여기에 해당하죠. 어, x가 영보다 작고 그리고 y가 영보다 크다. 그러니까 집합의 포함 관계는 이쪽이 더 범위가 큽니다. 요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기역의 조건은 이쪽 방향으로 어, 화살표가 만들어지고, 그러면 기역은 일단 필요 조건이니까 맞, 맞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자, 절대값을 구했더니 그대로 나온대요. 그러면 안에 있는 값이 영보다 크다는 것이죠. 이게 진리집합. 자, 두 번째 Q는 x가 영보다 크다. 이게 바로 진리집합. 어떤 게 진리집합이 더 크나요? 이쪽이 영을 포함하니까 더 크죠. 그래서 이것도 포함관계가 의해서 니은도 필요 조건. 자, 디귿. A가 B에 포함된다는 조건과 자, A 교 B여집합이라는 이 기호를 보면 떠올려야 하는 시, 기, 어, 식이 있어요. 교집합의 여집합은 차집합이랑 똑같죠. 어, A에서 B를 뺀 것과 같습니다. A하고 겹치는 부분 중에 B가 아닌 부분은 여기죠. 이것은 A 빼기 B집합. 자, A에서 B를 뺐더니 공집합이 나왔다는 뜻은 어, A가 뺐더니 다 돌아났다는 것은 A가 B에 포함된다는 거예요. 어, A가 B에 포함돼야 A 집합에서 또 다시 B를 빼면 다시 공집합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A 빼기 B가 공집합이면 A는 B에 포함됩니다. 자, 진리집합이 두 개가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필요 충분 조건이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어요. 자, 이거를 풀어보려면 요 안에 있는 식이 절대값을 나올 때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자, 삼을, 마이너스 삼을 없애기 위해서 플러스 삼을 더해주면 어, x의 범위의 진리집합. 자, 두 번째 q의 진리집합. 자, 포함은 이쪽이 더 크죠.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조건이 성립함으로 어, 충분 조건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